재밌네요. 차 훔쳐야 됩니다.
아, 차 훔치는 거. 아, 이런 멘트. 어, 잠깐만요. 나 내렸어요.
상황이 안 돼, 상승만 돼.
<laughs>
아이씨, 안 되겠다. 나 비상 탈출한다. 빨리.
나가, 나가, 나가.
나 어떻게 뭐야?
하나, 둘, 셋. 아!
<laughs>
<laughs> 아, 일단 다시 다시 대열 유지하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왼발. 구보간에 군가한다.
왼발.
군가는 팔강모 사나이. 군가 시작. 하나, 둘, 셋, 넷. 팔강모 얼룩무
해병대가 아닙니다.
아, 야.
이사.
아, 슬리퍼네.
슬리퍼?
슬리퍼?
와. 야, 이거 가능하냐 이거?
와, 이거 어떻게 다니냐 이러고?
누가 누가 보급 투하했습니까?
보급 보급 수송?
어, 저요, 잘못 눌렀습니다.
아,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어!
살려주세요, 우리!
어,
어, 보급이다.
우리 다!
오, 떨궜다.
어.
어, 보급이다, 보급.
이거 보급에 깔리면 죽나?
설마.
죽습니다. 아, 아마 죽을 겁니다.
에이.
아!
와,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왼쪽, 왼쪽 이백 미터. 보병 출현.
잠깐만.
아니, 쇼핑하는데.
미사일 미사일 들었습니다.
아, 확인, 확인.
누구?
저 에스엠지라서 못
아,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왼쪽 백 미터 앞에 의무병.
때립니다.
나무 뒤랑 돌 뒤.
오케이, 컷. 아니, 이거 헬기만 있었어도 그냥 편하게 헬기 타고 그냥 낙하하면 되는 거였는데, 씨. 아, 뭐야 이게.
조용하게 갑니까? 아니면 시끄럽게 갑니까?
시끄럽게 갑니까? 조용합니까? 조용하게 갑니까? 뭔 질문입니까? 뒤지고 싶습니까?
알벨도 알벨도 상병 오른쪽에 저기 있습니다. 오른쪽에.
오른쪽? 뭐야, 나 죽을 뻔했잖아.
어!
죽었어, 죽어, 사살, 사살. 아니야, 더 있어!
아, 제 앞에 저.
아, 여기 더 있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너무 많습니다.
오케이, 컷!
왜 겁 누르지 말입니다.
하나 컷, 하나 컷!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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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오케이, 양각 잡았어. 컷, 컷, 컷. 다 죽였어.
Nice, nice, nice!
보병장님 지금 피 흘리지 말입니다.
나, 나 안 맞았는데?
필요하겠습니다. 에,
그래도 가만히 있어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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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닭이.
확인.
와우.
어?
오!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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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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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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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방.
아밋!
<laughs> 잠깐만, 잠깐만. 그 들고 뛰는 겁니다. 이제 들고 뛸 겁니다 아마.
뭐야, 이거? 어!
어이구 어이구.
저, 아! 나 살 수 있는 거야? 나 살 수 있는 겁니까? 살 수 있는 거야, 나 지금? 살 수 있는 거야? 나 이렇게 죽는 거야?
있어.
나 이렇게 죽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뚜봉아!
위치가 파악이 안 된다.
뚜봉아, 아빠가, 아빠가 너 결혼하는 거 보고 죽어야 되는데.
아, 안, 안 살려줍니다. 안
아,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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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겠 제가
살려줍니다.
손자,
살리겠습니다.
의료용 키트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손자는 보고 죽어야 되는데.
제가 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보.
아직 구급상자 많습니다.
여보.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아.
살 수 있습니다, 살 수 있습니다.
아니, 살 수 있습니다.
아.
저희 이동합니까?
저희 고상병님 손자까지 보게 해드리겠습니다.
아.
되게 짜증났어요.
어, 또 쏴.
와, 또 있다, 또 있다. 왼쪽, 왼쪽, 왼쪽. 와, 계속 온다, 계속 와.
이거 왼쪽, 왼쪽, 왼쪽 창고
집 쪽에 저기 언덕에 저기 담벼락 뒤에 누워서 쏘고 있습니다.
아, 저건가?
저희 너무 노출된 것 같습니다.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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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한 대 맞았어, 한 대 맞았어, 한 대 맞았어. 빠르게 이동해야겠다. 여기 안 되겠다.
저희 크고 엄청난 녀석은 언제 쓸 수 있는 겁니까?
앞에 집 들어가겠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번 판 못 써.
지금 쏴버려 그냥.
있는 쪽에.
아니 아니 아니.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미친놈아! 진짜 쏘면 어떡해?
우와.
저가 적군한테 쏴야지.
어? <laughs> 아니 아니 쏘라고 해서.
아니
왜 아군한테 쏠려 해?
아니 아니 지금 여기서 쏴버리면은 적군이 우리 소리 듣고 오잖아.
아,
아, 이거 어떡하냐?
어그로 어그로
야, 지금 사방에 온다, 사방에.
동적 처리 완료했습니다.
아, 일단 부상자 확인하고. 나 왜 맞았는지 모르겠는데.
아, 다른 쪽에서 또 쏩니다.
아, 잠깐만요. 이거 알피지로 알피지로 벽 부술 수 있다는데 아까 알피지 쏜 친구가 한 벽 한번 부숴봅시다.
이거 이거.
너무
오케이, 전진!
약진 앞으로!
이백 미터, 이백 미터 전방.
타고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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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살아있는 거지만.
아, 더, 더 가야 됩니다.
저 살아있는 거, 살아있는 거. 오케이, 컷, 컷, 컷. 쟤 어려버릴 까네, 어려버릴 까네, 어려버릴 까네, 컷. 오케이, 오 번, 육 번 뛰고, 오 번, 육 번 뛰고. 오케이, 나도 뛴다, 나도 뛴다. 어머해줘, 어머해줘.
탈취했어. 밴 탈취 성공했어.
아니 아니 아직 뺏은 게 아닙니다. 아직 뺏은 게 아닙니다.
사실 거짓말했어.
어, 난리 났습니다.
야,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와.
운전수 내렸다. 운전수 내렸다. 잡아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지금 명령이고 자시고 할 게 있냐? 지금 전방에 사방에 적인데 지금? 야, 니네가 명령을 들었어? I'm hit, I'm hit, I'm hit.
밴을, 밴을, 밴을 못합니다. 이거 디엘씨입니다. 밴을 못, 아, 이거 디엘씨입니다. 아, 이거 디엘씨입니다.
아니, 목표물이 디엘씨면 지금이라도 빨리 디엘씨를 사라. 빨리 나가서. 우리 여기 대기하고 있을 테니까 디엘씨 사.
야, 지금 바로 결제되는 사람 뒤에 나와.
이거 가격 만 사백 원입니다.
만 사백 원. 이런 멜제.
한 명씩 한 명당 이천 원씩 모을 테니까 한 명만 사서.
아, 뭐야? 와, 일단 야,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집니다. 뒤로 빠져.
공수옵니다.
공수 왜?
맞았습니다.
공수 누구 건데? 누구 건데?
오, 뭐야?
야, 전투기. 와, 그거 지나가기만 해. 에어쇼야 뭐야?
저거 디엘씨 아닙니까? 디엘씨?
아, 저것도 디엘씨야.
야, 디엘씨.
야, 뒤에 뒤에 저기 있네, 뒤에. 왜 이렇게 안 맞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오케이. 잠깐만요. 근데 저기 중앙 아니 저거 노란색 밴 저 저기에는 없습니까 밴이?
네.
아 저게 저, 저 밴이에요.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디엘씨? 아
맞아.
저 밴을 적들이 가져갔어.
야 씨, 야 이거 마, 만든 게임사.
적들 야, 야 생각해보면 야 적들은 디엘씨 산 거야 그럼?
자 님들, 님들 저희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내 디엘씨 뭐야 이게? 뭐야?
Danger close.
아니.
Danger close.
아니 여기다 쏘면 어떻게 미친 새끼야.
야 지금 폭격을 였다 한 거야 지금?
아, 살려주세요.
와, 내 다리.
야, 어떻게 된 거야?
아, 다리가 안 움직여요.
이거 어떻게 된 거냐고? 내가 봤을 때 이거 탈출은 지능순이야. 탈출해야겠다.
가지 마십시오.
탈출은 지능순이야.
아,
자살해버려.
아, 또 맞아.
가면 가면 죽습니다.
타령은 지능순이야. 아니
아,
아니 목표물이 디엘씨면 씨.
에바다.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